11과 집에 오자마자 초대장을 쓸 거예요. 드디어 다음 달에는 내 생일 파티가 열려요. 그래서 요즘 엄마하고 생일 파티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. 엄마는 한식이나 중식을 준비하시려고 하지만 나는 김밥, 떡볶이, 만두 같은 분식이 더 좋아요. 내 생각에는 친구들도 길거리 음식 같은 분식을 잘 먹을 것 같아요. 이번 생일 파티에는 김밥 만들기 시합도 할 거예요. 친구들 중에서 누가 김밥을 제일 잘 만들까요? 생각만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아빠가 오시면 친구들하고 볼 영화를 부탁드릴 거예요. 최신 영화가 좋을 것 같아요. 내일 집에 오자마자 친구들에게 보낼 초대장을 쓸 거예요. 그리고 친구들의 집으로 초대장을 보낼 거예요. 친구들이 많이 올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번 생일 파티 때 친구들하고 멋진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. 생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